얼마 전에 영국에서 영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근현대사에 있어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웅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그렇게 질문을 던져서 여론조사를 했다고 그럽니다. 전 세계 모든 인물 가운데서 근현대사에서 가장 위대한 영웅이 누굴까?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영국 사람들의 그 대답은 2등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라고 하는 사람이 2위를 차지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3위는 미국의 인권운동가였던 마르틴 루터 킹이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인도에서 많은 병자를 보살폈던 마더 테레사라고 하는 이 수녀가 5위를 차지했고, 인도계 그 해방가였고 또 사상가였던 마하트마 간디라고 하는 사람이 7위를 차지했다라고 그럽니다. 자, 2, 3, 5, 6, 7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1위는 누구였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1위는 누구였을까? 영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근현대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영웅 1위 누구였을 것 같아요? 예, 영국의 수상이었던 처칠을 그들은 1위로 꼽았습니다. 이 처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저보다도 더 잘 아리라고 생각합니다. 악의 세력과의 타협을 일체 거부를 하고 히틀러와 싸웠던 그런 영국의 수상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벌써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수십 년이 뭡니까? 거의 한 70여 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영국인들의 머릿속에 가장 위대한 영웅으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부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처칠이 그렇게 유명하게 되어진 배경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연합국은, 특별히 유럽의 연합국들은 이 전승국이죠. 패배한 독일을 대상으로 해서 엄청난 전쟁 비용을 그들에게 부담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은 돈 벌어가지고 전쟁 그 부담금 있잖아요. 자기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막 그냥 피해를 입힌 나라들에게 막 맨날 갖다 바쳐야 되는 거예요. 뭐 이제 전쟁에 진 나라가, 전쟁에 이긴 나라가 내놓으라 하면 내놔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게 이 전쟁 부담금 때문에 독일이 정말 허덕였습니다. 그러다가 1929년에 우리가 잘 아는 히틀러가 이제 독일 정권을 잡으면서 그는 유럽의 전승국들을 향해서 하나의 그 선포를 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전쟁 비용 부담금을 감당하지 않겠다. 다시 말하면 우리 돈 못 내놓겠다 선언을 합니다. 당시에 그 연합국의 주축이었던 영국의 그 챔버린이라고 하는 챔버린 내각은 히틀러가 이제 막 못 내놓겠다 그러고 이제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배째라 그러고 이제 배를 내밀고 나서니까 이 챔버린 내각은 타협을 하기 시작합니다. 타협을 하면서 유화 정책을 쓰기 시작한 거죠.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삭감해 줄 테니까 그러면 이것만 좀 부담을 해. 아, 못한다니까 없어. <laughs> 이거 완전히 이제 배째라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챔버린 내각이 그것을 강제하지를 못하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자꾸 넘어가려고 그럽니다. 그걸 정말로 반대하고 나섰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처칠이었습니다. 처칠은 무슨 소리냐? 지금 만약에 히틀러를 우리 유럽 연합국이 제압하지 못하고 저를 그냥 두면 멀지 않은 장래에 저는 반드시 우리 유럽의 큰 재앙이 될 것이다. 그래서 처칠이 앞장서서 막 이제 그 히틀러를 지금 제압해야 된다. 지금 저가 일어서지 못하도록 지금 막아야 된다라고 막 주장을 합니다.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처칠은 정치에서 실각을 하고 정치권을 떠나고 맙니다. 챔버린 그 유화정책을 쓰던 내각이 이긴 것이죠. 그리고 10년이 지났습니다. 1939년이 되었을 때에 히틀러는 정말 정강석화같이 자기들의 군대를 동원해서 체코슬로바키아를 이제 침공을 해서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폴란드와 프랑스를 침략을 하고 결국은 영국까지 이제 그들은 공격을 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막지 못한 챔버린 내각은 결국은 실각하여서 정권을 내놓게 되어지고, 그때 그 영국의 수상이 된 사람이 처칠입니다. 처칠은 수상이 되자마자 그는 국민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여러분, 유럽의 문명이 한 독재자에 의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눈뜨고 그냥 볼 수는 없습니다. 온 국민들이여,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피와 땀과 눈물로 저들과 싸워서 저들을 이겨야 합니다. 그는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영국인들을 단결시켰고, 결국 영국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2차 세계대전을 맞게 되어집니다. 물론 이제 미국과의 연합전선을 펴고 그러면서 결국은 연합국이 이기고 히틀러 정권은 실각을 하고 패배를 하고 말게 되어지죠. 그런 그 역사의 전환기에서 정말 위대한 그런 일을 이루어내었던 사람이 처칠이고, 그 처칠은 지금도 영국인들의 영웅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한 시대가 가고 또 다른 시대가 올 때 우리는 그것을 역사의 전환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사기서를 읽었습니다. 사사기서는 바로 이 역사의 전환기 시대에 새로운 지도력을 만들어내는 인물들에 관한 이야기가 사사기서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의외로 보면 사사기서에 대해서 굉장히 무감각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금년은 이 사사기를 우리가 읽으면서 사사시대의 여러 가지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누구입니까? 여호수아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해서 광야길을 갈 때에 말 그대로 모세의 군대를 지휘했던 최고의 지휘관입니다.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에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가서 뭐 하고요? 기도하고, 손들고 기도하고, 아론과 훌이 그를 떠받치고, 실제적으로 아말렉 사람들하고 나가서 전쟁을 하는 그 일선의 지휘관은 누구였습니까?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그 젊은이들을 모아가지고 실제적으로 아말렉하고 부닥쳐 싸우는 것입니다. 전투를 하는 것이죠. 일선 지휘관입니다. 모세는 기도합니다. 아론과 훌은 그 기도를 돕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자기들의 군대가 이기기를 바랄고 간절히 소원할 뿐입니다. 그렇게 했던 이 여호수아가 정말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겪고 난 다음에 결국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세가 죽습니다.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점령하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서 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입니다. 자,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의 군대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북부 연합군을 무너뜨리고 남부 연합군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가나안을 평정하고 가나안 땅을 나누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보여주었던 여호수아의 위대한 지도력은 아마 그들의 머릿속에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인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거예요. 야, 우리를 이끌고 40년 광야를 거쳐왔던 저 위대한 모세가 죽었어. 우리는 그럼 어떡하지? 그런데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 가나안 점령에 가장 앞장섰던 영웅이 바로 여호수아였는데 이제 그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리 상태는 어떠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마치 진공 상태와 같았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지? 이제 앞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누구의 지도를 받고 누구를 앞장세워서 과연 이 가나안 땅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으로 온전히 만들어 갈 것인가? 아마 그들은 굉장한 이 그 갈등에 빠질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마치 한 가정의 가장이, 든든했던 가장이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혹은 뭐 다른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 그 가족 식구들이 맞는 어떤 그런 공허함 같은 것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앞으로 이 험한 이 가나안 정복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은 어떻게 해야 했을까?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난 많은 인물들이 바로 사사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우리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호와께 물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물었느냐 하면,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이전에는요, 이런 기도를 할 줄 몰랐어요. 그들은 그냥 나가서 싸우면 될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한층 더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서 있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고 누가 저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저 땅을 뺏어야 되는데 누가 먼저 올라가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죠. 보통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생 선배와 상담을 하려고 그럽니다. 좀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한테 이야기, 조언을 청하는 것이죠. 아, 내가 이런 일을 만났는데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그러면 아유, 뭐 어쩌고 이제 그 조언을 해주면 그걸 우리가 참고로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영적 지도자에게 찾아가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기도 하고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런 어떤 것보다도 어려움을 만났을 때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의사를 찾아가서 내가 병이 걸리면 우리는 당장 의사부터 찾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아마 여호수아가 살아 있었으면 여호수아 보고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지금 세상을 떠나고 났으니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이 우리를 좀 가르쳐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누가 먼저 올라가라고요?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는 거예요. 유다 지파가 제일 앞장서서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저 가나안 족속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그러는데, 넘겨주었노라라고 하는 이 말이 히브리어 원문상에는 완료형으로 쓰여졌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넘겨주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올라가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 싸우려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그래 올라가라. 그런데 나는 이미 그 가나안 족속을 너의 손에다가 뭐 했어요? 맡겨 놓았어. 이미 맡겼어. 끝났어. 라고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 싸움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움의 승리를 이미 확신으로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 올라가. 너희들이 유다가 올라가. 그러면 내가 반드시 이기게 해줄게. 내가 그들을 이미 너의 손에 다 붙여놓았어. 여러분, 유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 형제인 시몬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시몬, 우리가 지금 저 가나안 족속을 치러 올라갈 텐데 너가 우리를 도와주면 나중에 너희들이 전쟁을 할 때 우리도 너희들 도와줄게. 같이 가자. 그랬더니 시몬이 알았어, 까짓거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이 그 유다 지파하고 시므온 지파가 힘을 합해서 가나안 땅을 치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의 지금 중심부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어떤 사람이 그곳을 지배하고 있었느냐 하면, 여기는 우리 성경에 보면 이 아도니 베섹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쓰고 있습니다. 이 아도니 베섹이라고 그러고 그 베섹이라고 하는 지명을 이야기하는데, 베섹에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이 유다 지파와 시므온 족속이 저들과 전쟁을 해서 얼마를 죽였다고 성경이 기록하느냐 하면 몇 명을 죽였다고요? 10,000명을 죽였대요. 10,000명. 여러분, 요즘 전쟁에서도 전쟁을 해가지고 적 사상자가 10,000명 정도가 났다.
그러면 이거 엄청난 전쟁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엄청난 전쟁이야. 그런데 그 옛날 고대사에서 이스라엘 같이 그 좁은 땅에서 10,000명의 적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총 지배자 중에 가장 강력한 왕이 누구냐면 이 아도니 베섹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아도니라고 하는 이 단어가 지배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지배자. 그러니까 이 아도니 베섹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가나안 지역에 있는 모든 그 지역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요즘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야기하면 왕 중의 왕이에요. 그 지역에 이제 작은 왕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도니 베섹이 우리 성경을 보면 70명의 왕들을 잡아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엄지봉 손가락하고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리고 그들이 자기의 상 아래서 음식을 줍게 만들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도니 베섹은 굉장히 잔인한 사람 중에 하나죠. 그래서 자기가 그 가나안 전 지역을 점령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그마한 부족들의 왕이 있잖아요. 그 부족들의 왕을 잡으면 뭘 했다고요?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엄지손가락? 이게 굉장히 잔인한 거잖아요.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잡으면 그 사람은 전쟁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쟁을 못합니다. 뭘 잡을 수가 없잖아요. 엄지손가락이 없으니까. 창을 잡고 뭐 하겠어요? 활을 잡고 쏘겠어요? 뭐 어떻게? 그런데다가 엄지발가락을 두 개를 다 잘라버리면 이거는 뭐 하라는 거죠? 도망가지도 못하라는 거죠. 뛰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꼼짝 마, 쉽게 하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70명의 왕들을 잡아다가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다 잘라버리고 자기가 음식창을 사놓고 자기는 이겼으니까 개선 왕이잖아요. 승리한 왕이니까 상을 차려놓고 음식을 먹고 음식을 하나 집어 던져주면 그 한때는 왕이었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그 상 아래서 쭉 기어다니면서 그 던져주는 아도니 베섹이 던져주는 그 음식을 집어서 그걸 먹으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하하하 그러고 막 웃고 막 이랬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아도니 베섹을 누가 잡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유다 지파가 잡아버립니다.
도망가는 이 아도니베섹을 잡았다는 거예요. 잡아가지고 어떻게 했다고요? 그놈도 역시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렸다. 그랬더니 이 아도니베섹이 한탄을 하면서 내가 전에 70명의 왕을 잡아서 이렇게 했더니 그대로 내가 뭐 하는구나? 당하는구나. 그러면서 한탄을 하고 이 아도니베섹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끌려가가지고 그곳에서 죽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자, 사사기서를 이렇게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 시대는 암흑시대였습니다. 율법이나 어떤 도덕이나 어떤 기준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시대에는 뭐가 왕이다? 힘센 놈이 왕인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이 전환기, 역사의 전환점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새로운 지도력을 만들어내고 그 새로운 지도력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앞으로 다스려 갈 것인가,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앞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사사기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사기서를 읽으면서 오늘 이 암흑시대와 같은 우리나라, 정말 하나님에 대한 어떤 공의 이런 것들을 다 잃어버린 이 세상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믿음과 어떤 도전 정신을 가지고 이 시대를 개척하고 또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것인가, 한번 우리가 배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사사기 서론 부분을 우리가 잠깐 이야기하면서 역사 이야기를 조금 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이제 주일날 오후 시간에 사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느끼고 또 배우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 끝. 너무 빨리 마쳤죠? 오늘 오전 예배를 제가 딱 50분에 끝냈는데요. 오후 예배는 10분 일찍 끝내려고 제가 그렇게 빨리빨리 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